정경심이 어떻게 될지, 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들. 우선 조국, 네, 이 부인 자리는 좀 갇히고요. 네, 이렇게 우리가 숙성을 시킨다 그러잖아요. 어떤 독에다가 넣어놓고, 네, 그런 기운입니다. 그리고 뭐 사지, 절지, 뭐 이런 십이운성상의 기운이 상당히 좀 안 좋게 들어와 있고요. 또 다음 달 같은 경우도 충관계로 인해서, 네, 상당히 좀 시끄러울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국 역시도 사주격이 편재격이라, 물론 뭐 편재격이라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편재격에 어떤 이런 상관의 기운이 있으면서, 어, 연한, 여자로 인해서 상당히 곤란함과 힘들음, 어려움, 또 여자로 인해서 상당히 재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어, 그게 뭐 조국이 살아가는 거와 사주상의 기운과 일맥상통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구속, 구속. <laughs> 예, 저도 뭐 구속이, 어, 개인적으로, 네, 저 정도의 잘못을 하고 저 정도의 정말 국민들께 많은 분통을 일으키게 하, 했으면 구속돼야 되는 게 맞죠. 네, 또 방어 논리를 어떻게 펴, 펴서 나올지, 네, 또 상대편 번-, 변호사들이 하는 일이 그거니까 뭐 지들이 알아서 다 잘 하겠죠. 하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구속돼야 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뭐 혐의만 열한 가지, 뭐 밥 먹고 식사하시는 분들이, 어, 수사만 하신 분들이, 네, 뭐 이런 거를, 네, 정말 뭐 오판을 하셨다, 잘못 수사를 했다, 먼지털이식 수사를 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구속영장을 치셨을 때는 또 그만큼의 이유가 있으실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조국 운기로 봤을 때, 어, 상당히, 어, 상당히 좀 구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정경심은. 그리고 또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사실은 뭐 구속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요. 네. 그게 뭐 상식선에서 우리가 경험치 선에서 다 말씀들을 해주시는 거고요. 또 조국 운기 자체가 또 안 좋게 힘들게 흘러, 흘러가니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좀 상담 와중에, 어, 그래도 방송을 하는 것이 맞다 싶어갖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어, 하게 됐고요. 어, 조국, 네, 요새 뭐 매일 산에 다닌다고 하는데 학교에도 출근을 안 하고, 네, 제 사주상의 기운에 제가 조국 뭐 자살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다. 네, 제가 이렇게, 어, 사주상의 기운이 그렇다라고 제가 감정을 해, 하는, 해놓은 것이 있는데, 음, 정말 그러려고 하는 것인지, 네, 그거는 사실 그렇습니다. 예, 또 어떤 분들 말씀은, 어, 그렇게 되면 상당히 또 어떤 프레임이 좀 많이 들어올 것이다. 어, 그로 인해서 그전에도 겪어보지 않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정말 저는 조국의 온기를 오늘 한번 또 한번 살펴봤고요. 어, 그래, 그런 식으로 가야 조국한테도 그 칼끝이 겨눠질 수 있다. 뭐 네 가지의 칼끝 이래갖고 나오던데요. 네, 참 여러 가지로 참, 네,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에 살고 있는 것 같아서요. 네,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예, 반칙, 네, 공정하지 못한, 네, 정말 황당한, 네, 정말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네, 아, 그런 세상 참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 얘기가. 네, 맞습니다. 법치가 바로 서야지. 이 뭐 판결 났을 때 민주당에서 막 들고 일어나고, 어? 기자회견 열고, 김경수 아마 재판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어? 그렇게 겁박을 하고, 어? 그렇게 참 기자회견을 하고 이러면 사법부에 계시는 분들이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어? 그리고 지금 검찰 개혁이니 뭐 공수처 신, 뭐 신설이니 뭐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검찰분들 저는 상당히 잘하고 계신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처럼 아마 국민의 대다수가 이렇게 살아있는 정권에도, 어, 이렇게 정말 수사를 하실 수 있는 이런 검찰을, 어, 원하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검찰 개혁을 뭐 전국민 투표로 붙이던지, 어? 왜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어, 하려고 하는 것인지 참 저는 개인적으로, 예, 씁쓸합니다. 정말. 예, 이게 검찰분들은 사실 욕을 많이 먹을 수 있고 불신을 많이 살 수밖에 없는 게 이분들은 수사를 하는 거잖아요. 엄-, 있는 죄를 밝혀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좀 감안해서 이렇게 좀 생각들을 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뭐 정말 어떤 이런 죄의 경중만 너무 높여놓고 세게 올려놓고 본인이 될 수 있고 본인 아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왜들 그렇게 생각 없이들 하는 건지. 그 음주운전 윤창호법 발의해놓고 본인들이 음주운전 해갖고 걸리는 분들 몇 번 봤잖아요. 국회의원분들 본인들이 발의를 해놓고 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세상사라는 게. 음? 나만 아니면 괜찮아. 나만 아니면 괜찮을 거라고 하는데 그게 돌아와서 자기한테 맞잖아요. 운이라는 거는 돌고 도는 겁니다. 말 그대로. 본인이 행했던 말이나 행했던 행동으로 돌아와서 본인을 때리는 겁니다. 조국이 뭐 에스엔에스 그렇게, 어, 정치인들이나 그렇게, 음? 박근혜 대통령님이나 다른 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를 하고 글로써 말로써 그렇게 하고 다니다가 뭐 조적조라는 말이 나오, 나오듯이 조국의 적은 조국이다. 이게 참 한 치 앞도 못 내다보고 사는 게 인간인데 사람이고, 어? 왜들 그렇게들 하는지 저는 참, 예, 안타까울 뿐입니다. 제가, 어, 지난주에도 어떤 분을 정말 잘 되셔야 되는 분이 있어서 그분을 위해서 뭐 사찰 또 저만의 기도터를 갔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인삼즙 팔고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밑에서 그분이 바둑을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바둑을 좋아하시나 봐요. 이랬더니 아, 요새같이 시끄럽고 어지러운 세상에 이 바둑이라도 안 보면 숨통이 터질 막힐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사장님께서. 네, 그래서 참 여지없이, 음, 나만 그렇게 느끼는 지금 현 상황이 아니구나. 예, 그런, 어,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을 서로 좀 얘기를 나누다 왔고요. 일단은 뭐 조국의 사주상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어, 정경심은 구속이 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네, 구속이 돼야 되는 게 정상인데 우리가 뭐 여러 이런 일들을 많이 겪어왔잖아요. 판단은 판사가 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조국상의 운기로 봤을 때는 조국은, 조국 부인은, 어, 구속이 돼야 되는 게 맞다. 네, 제가 작년 십일월 십이일 날 네, 제가 십이월 십일일인가 감정을 할 때, 조국 사주 감정을 할 때도요, 엄청 안 좋게 힘들게 흉하게 흘러간다. 학교로 돌아가라. 그때 제 말을 들었더라면 지금 이런 사태들이 벌어졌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은. 그리고 사실은 뭐 전 국민 차원에서 뭐 밝혀지고 또 국민들에게 이게 명명백백, 백백하게 다 이렇게 드러나야 되는 사실들이지만, 어, 본인의 아무리 제가 학교로 돌아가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해도 본인 온기와 얼굴 관상학적으로도 우매한 소상입니다. 네, 코트를 뚫고 내려오라고 하기 전까지는 안 내려오는 그 정도의 기운이고요. 그리고 요새 뭐 산에 자꾸 다니는 거 보면 뭐 누구 말 맞다나 뭐 어떤 분은 뭐 측은지심, 어떤 패널 분은 나와서 얘기는 하시는데, 어, 뭐 어떤 새로운 각오를 다지기 위해서 그러신 건지 뭐 조국 사주상의 기운으로 봤을 때, 예, 상당히 지금 뭐 흉하고 안 좋은 기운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뭐 극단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도 있다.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해놨지만, 예, 제발, 어, 쪼다스럽게 좀스럽게 그런 짓은 안 해줬으면 좋겠고요. 네, 남자가 당당하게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 내가 실수한 게 있으면 실수했다. 내가 그동안 잘못 살은 게 있으면 잘못 살았다. 이런 대답을 원하는 거잖아요. 전 국민들은. 전 국민들은 그런 대답을 원하는 거고, 내가 처벌받을 게 있으면 처벌받겠다. 앞으로 그리고, 앞으로 그리고 떳떳하게 살겠다. 이게 중요한 거지. 이거는 뭐 회피, 뭐 반성 이런 건 전혀 보이지 않고, 뭐 부인과 가족들 얘기하면서 다 그런, 어? 잘못이나 뭐 그런 부분들은 다 뉘앙스는 가족들한테 돌리고 부인한테 돌리는 것 같고, 내 처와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나 거기에 관여한 바가 없다. 이런 변명으로만 일관을 하니까 국민분들께서 좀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습니다. 예. 어, 저는 그래요. 저는, 어, 우리 아버지도 고학을 하시지 않으신 분이지만, 네, 행상을 하셨던 분이지만, 예, 이 과일 행상을 하셨던 분입니다. 아버지가. 근데 아버지가 항상 거짓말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남의 걸 도둑질하지 마라. 어, 이 두 가지는 아버지가 항상 저에게, 어, 항상 가르쳐 주신 그런 말씀인데요. 지금 뭐 고위 관리직에 가 있던, 높은 자리에 가 있던, 뭔 잘못만 했다 하면 나는 안 그랬다. 어, 이거는 뭐 법적으로 걸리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일관되게, 어, 변명을 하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분통이 터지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 저는 그래요. 우리 아버지가 아무리 행상을 하셨다라고 해도 세상 그 어느 아버지보다, 아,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잘 가르쳐 주셨다. 내가 그래도, 어, 잘못을 한 게 있으면 잘못을 했다. 어, 내가 못한 일이 있으면 못했다라고 인정을 해야지. 어, 그거를 가지고 변명에 일관되게 얘기를 하고, 문재인 씨도 본인이 잘못 임명을 했으면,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못 임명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국민들께 사, 사과드릴 부분이 있으면 사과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지금 뭐 제대로 된 국민들께 지금 뭐 한 두 달, 삼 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어? 국민들은 반쪽으로 갈려져 가지고 서로 지금 생계에도 있으신데 상당히 힘들고 어려워지신 상황인데, 그런 거를 제대로도 사과도 안 하고, 음? 반성도 안 하고, 참 이런 모습들이 참 씁쓸합니다. 음.
아, 참. 일단은 저는 뭐 짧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어떻게 하다 뭐 우리 아버지까지 얘기도 나왔었지만, 예, 아버지도 뭐 어렵게 사시면서도 뭐 다른 사람들 가방에 돈 뭐 오륙백만 원, 육칠백만 원 이렇게 가방을 주스셔도 파출소에다 갖다 주시는 분이셨고요. 네, 정직하게 남 속이거나 뭐 경찰서 문턱 한번 가보신 적 없으신 분이고요. 어, 물론 뭐 어렸을 때 제가 사고 쳤을 때는 오셨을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예, 우리 아버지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높은 어떤 이런 관료직이나 뭐 어떤 큰 사업을 대운영을 하셨던 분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정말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정말, 음, 근본이 되는 말씀만 해주셨구나. 네. 그리고 또 그 말씀도 해주셨구나. 음, 대출받거나 은행 빚지지 마라. 어, 남한테 빚지, 빚지지 마라. 돈 빌리지 마라. 아, 그분이 자꾸 생각이 나네요, 요새. 네, 요새 이런 뒤숭숭하고 이렇게 사회 돌아가는, 네, 이런 고위, 네, 뭐 학자다, 교육자다, 뭐 이런 분들, 뭐 고위직에 계시는 분들 하시는 것들 보면 참 니아까 행상 하시, 이렇게 하시면서 힘들고 어렵게 사셨던 우리 아버지, 정직하게 사시려고 하셨던 우리 아버지, 네, 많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음. 일단은 뭐 조국의 운기로 봤을 때, 네, 어, 상당히 조국 부인도 구속이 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고요. 예, 법은 상식이니까, 예, 그 상식을 믿어보고요. 또 사주상의 기운도, 어, 상당히 좀 조국 운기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네, 가족들까지도 다 이렇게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아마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상담을 받으셨다라고 해도 하지 말라고 해도, 네, 이런 우매한 기운이 많기 때문에 아마 고집을 세우고 아마 가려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리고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십오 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음, 또 저 때문에, 어, 많이, 어, 시간을 뺏긴 것 같고요. 네, 아버님은 다 돌아가셨고요. 어머니도 돌아가셨고요. 네, 그냥 자식 걱정하다가 평생, 음, 평생 자식 걱정만 하다 돌아가신 분들이고, 속도 많이 새겨드리고 자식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정말 애만 끓이다 돌아가셨는데, 예, 살아계신 부모님들이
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짐작은 했지만 기득권 세력의 뿌리는 공고했습니다. 정 교수를 올가맨 사법과 검찰의 행태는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검찰 개혁의 열망이 솟구치는 시점에서 두 집단은 손을 맞잡고 엇박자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 등 개혁 법안은 그 어느 때보다 국민적 관심사로 부상했습니다. 그러나 기득권 세력은 국민의 열망에 대해 콧방귀를 뀌며 뭉갰습니다. 이들은 무고한 정경심 교수를 정치의 영역으로 끌어들여 생사람을 잡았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짓누를 재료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들의 이익과 배치되는 한 개인의 인권쯤은 가볍게 무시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한 분만 바뀌었을 뿐 기득권 시스템은 그대로입니다. 권력을 분점한 세력의 저항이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 언론과 야당도 기득권의 한 축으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당장 언론들은 법원의 결과가 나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조국 전 장관 의혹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경심 교수와 엮으려고 안달이 난 것처럼 말입니다. 야당도 조국 수사를 외치며 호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수사, 장애인 올림픽위원회 특혜 의혹, 디데이 모의 의혹에 대해선 모르쇠로 일관하면서 말입니다. 더욱 이상한 건 검찰입니다. 검찰은 이런 야당의 의혹에 대해 기민한 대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공수처 대상과 공수처 반대를 외치는 세력의 짬짬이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선 이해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에 사법부의 판단으로 자연인 조국까지 재등장시킬 참이니 총선을 앞두고 기회로 여기지 않겠습니까? 저들은 뒷골목의 살아있는 권력이고 강력한 권한을 지닌 기득권 카르텔입니다. 이들은 그간 향유했던 권력을 놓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권의 개혁정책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합니다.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사회를 위한 제도화에 앞장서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선 권력기관의 권한을 분산하고 견제하기 위한 사법개혁에 매진해야 합니다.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 등 법 제도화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역량을 쏟아야 합니다. 현재 국회 본회의에서 공수처법 처리를 위한 과반 확보가 필요한 상황에서 민주당은 야당의 공조가 절실합니다. 그러나 상황은 녹록지 않습니다. 야당들은